어느 날 작은 마을에 사는 철학자 제이크는 동네 술집에 모인 사람들에게 스피노자의 범신론을 쉽게 풀어 설명해야 하는 도전에 직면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철학에 대해선 관심이 없어서 제이크는 재치 있는 이야기로 그들의 이목을 끌기로 했습니다. 그날 저녁 술집에는 언제나처럼 마을의 다양한 인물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열정적인 음악가 마이크, 호기심 많은 농부 애니, 그리고 말을 아끼지 않는 대장장이 릭이 있었죠. 제이크는 테이블 한가운데에 앉아 조용히 미소 짓고 있다가 천천히 말을 꺼냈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이 하나의 재미있는 이야기라면 어떨까요? 그리고 그 이야기의 주인공이 우리 모두와 똑같다고 하면? 사람들은 제이크의 첫 마디에 흥미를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익숙한 개념인지라 고개를 갸웃거렸지만 그가 무슨 말을 할지 호기심이 생겼죠. 한번 상상해보세요. 제이크가 말을 이어갔습니다. 우리가 지금 있는 이 술집, 어두운 나무 탁자, 시끌벅적한 웃음소리와 대화들, 심지어는 저기 구석에 있는 낡은 피아노까지. 이 모든 것이 사실은 하나의 거대한 유기체의 일부분이라고 말입니다. 제이크는 잠시 말을 멈추고 인상을 절묘하게 지어 보였습니다. 그의 말이 끝나기 무섭게 마이크가 흥미로워하며 물었습니다. 그렇다면 그 유기체는 누군가요? 우리 모두가 하나의 인물에게 속한 건가요? 제이크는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그렇죠. 스피노자는 바로 그 유기체가 신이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전통적인 의미에서의 신이 아닌 우리가 아는 모든 것에 내재된 신, 자연과 우주, 그리고 우리 자신 속에 존재하는 신이요. 애니는 갑자기 호기심에 찬 눈빛을 반짝이며 소리쳤습니다. 그럼 우리가 나무를 심거나 작물을 키우는 것도 신의 일부라는 건가요? 제이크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을 이었습니다. 맞아요. 신은 모든 것에 내재되어 있으니 우리가 하는 자연과의 조화로운 모든 행위가 결국은 신과의 연결을 이루는 것이죠. 대장장이 릭은 술을 한 모금 들이키며 고민에 빠진 듯한 표정으로 물었습니다. 그래도 난 잘 모르겠네. 신이 모든 것에 존재한다면 왜 가끔 우리는 불행하고 힘들게 느껴지는 거지? 이 질문에 제이크는 잠시 생각에 잠겼다가 답했습니다. 스피노자의 관점에서 보면 우리가 느끼는 고통과 불행도 자연의 일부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더 나은 이해와 조화를 이루기 위한 과정 중 하나일 뿐 고정된 상태가 아니죠. 결국 우리가 중요하게 여기는 건 그 경험들을 통해 배우고 성장함으로써 신과 더욱 가까워지는 거예요. 제이크의 이야기에 사람들은 각자의 방식으로 이해하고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그날 저녁 술집은 그 어느 때보다도 생기 넘치는 이야기꽃이 피웠고 사람들은 자연과 우주라는 거대한 존재와의 연결을 느끼며 한층 깊은 이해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그 후로도 술집에서는 제이크의 이야기가 회자되었고 마을 사람들은 자연 속에서 더 큰 의미를 찾고자 하는 노력을 지속하게 되었습니다. 스피노자의 범신론은 그렇게 작은 마을에서 살아 움직이는 진리가 된 것이었죠. 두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인간의 모든 기억이 물리적인 책장에 꽂혀있는 책들처럼 보관되는 특별한 도서관이 존재하던 시절이 있었다. 이 도서관의 이름은 기억의 사원이라고 불렸고 그곳에는 존 로크의 백지설이 구현된 기적의 방이 있었다.
이 방은 백지의 방으로 불렸으며 모든 인간의 정신이 처음 이 세상에 태어날 때 그곳에 빈 책장에 작은 빈 책으로 태어났다. 이 도서관의 사서인 로라 할머니는 자신이 세상의 모든 이야기를 알고 있다고 자부했다. 그녀는 백지의 방을 매일 청소하며 책들이 어떻게 서서히 채워지는지를 관찰하였다. 그 방 안에는 수천 권의 빈 책들이 질서정연하게 정렬되어 있었고 각 책은 아직 세상에 나와보지 않은 새 생명들을 기다리고 있었다. 어느 날 호기심 많고 장난기 가득한 어린 소년 아민이 도서관에 방문했다. 그는 우연히 백지의 방에 들어가게 되었고 그곳에 책장에 꽂힌 빈 책들을 보곤 경이로움을 느꼈다. 이건 뭐예요? 아민이 로라 할머니에게 물었다. 로라 할머니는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이 책들은 아직 세상으로 나가지 못한 아이들의 이야기란다. 이 세상에 태어난 후에야 그들이 책장은 기억으로 가득 차게 되지. 아민은 어리둥절했다. 그러면 이 책들은 누가 쓰나요? 바로 너와 같은 아이들이다. 생생한 경험, 감각의 인상들을 통해 이 빈 책장이 천천히 채워지게 되지. 각자의 이야기는 그들의 삶을 통해 씌어진단다. 로라 할머니는 신비롭다는 듯 손짓으로 방 안을 가리켰다. 평생토록 배우고 느끼며 이 세계를 탐험하는 것이 바로 인간의 본질이야. 아민은 이 이야기에 매료되어 자신만의 책장을 가득 채워가기로 마음먹었다. 처음에는 자신의 손가락을 서랍에 찌운 경험 같은 작은 일이었지만 점차 친구들과의 놀이, 처음으로 사랑에 빠진 순간, 인생의 전환점을 맞이하는 사건들이 그의 책장을 빼곡히 채웠다. 각 페이지는 아민이 직접 겪은 일들이 그림으로 그려져 있는 듯 생생한 기록이었다. 수년이 흐른 뒤 아민은 로라 할머니를 다시 찾아갔다. 내 책이 정말 많이 채워졌어요. 여전히 텅 빈 것들이 많지만요. 로라 할머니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모두 그러하단다. 우리의 삶은 끊임없이 채워지지만 끝까지 다 채우지 못할지도 몰라. 그것이 인간 경험의 매력이지. 중요한 건 얼마나 많은 페이지를 채웠느냐가 아니라 어떤 경험으로 채웠느냐는 거란다. 아민은 이해했다. 자신의 삶이 백지에서 시작되어 자신만의 색깔과 모양으로 가득 채워지고 있다는 사실을 말이다. 그리고 그는 새로운 경험을 위해 집을 나섰다. 그의 빈 서판이 어떤 이야기로 채워질지가 궁금해졌다. 이렇게 존 로크의 백지설은 백지의 방이라는 도서관의 전설을 통해 사람들에게 전달되었다. 사람들은 아민의 이야기를 들으며 자신의 책을 어떻게 채워갈지 다시 한번 생각해보았다. 이 도서관의 이야기는 시간을 넘어서도 계속 전해졌고 모두가 자신의 삶을 경험하고 기록하는데 얼마나 중요한지를 상기시켰다. 세 번째 이야기한 평화롭고 조용한 마을에 가브리엘이라는 이름의 청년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마을 밖으로 나가는 것을 두려워하며 쉴 새 없이 반복되는 일상에만 익숙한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하루는 아침에 일어나 마을의 작은 빵집에서 일하고 오후에는 집 앞 담장에서 지나가는 사람들을 보는 것이 전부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마을에 예상치 못한 큰 변화, 즉 사건이 발생합니다. 마을 중심가의 작은 광장에서 열리는 그 해의 낙엽축제 날, 하늘이 어두워지면서 갑작스런 폭풍이 불어닥쳤습니다. 사람들은 모두 황급히 집으로 피신했습니다.
하지만 가브리엘은 다르게 행동했습니다. 그는 갑자기 빗속으로 뛰어나가 폭풍을 맞으며 광장 한복판에 섰습니다. 그는 몰랐지만 이 폭풍이 그의 인생에서 사건이 되었습니다. 가브리엘은 폭풍 속에서 생전 처음으로 자연의 위험을 직접 체험했습니다. 그의 내면 깊은 곳에서 무언가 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순간 그는 일종의 계시를 경험했습니다. 그동안 그를 사로잡고 있던 두려움이 단번에 사라지며 그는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자유로움과 해방감을 느꼈습니다. 당시 그를 본 것은 비둘기 한 마리뿐이겠지만 그날의 사건은 그의 삶의 궤적을 바꾸기에 충분했습니다. 가브리엘은 사건 이후 자신의 삶을 근본적으로 재조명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더 이상 자신을 사로잡던 두려움에 얽매이지 않겠다고 결심하고 새로운 진리와 가능성에 충실한 삶을 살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그는 마을을 떠나 여행을 시작했고 각기 다른 도시와 문화, 사람들을 만나면서 삶의 다양한 얼굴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여행 중 가브리엘은 사랑을 발견하기도 했습니다. 현실적 조건과 맞서는 사랑, 즉 알랭 바디우가 말하는 바의 진정한 사랑을 경험했습니다. 이 사랑은 가브리엘로 하여금 더 큰 결단을 내릴 수 있게 해주었고 그는 이 사랑에 충실하며 새로운 형태의 관계를 구축해 나갔습니다. 또한 그는 여러 도시를 돌아다니며 미술관과 거리 예술을 탐방하며 자신만의 예술 세계를 펼쳐나갔습니다. 가브리엘은 마침내 자신의 내면의 예술가를 발견하고 이 발견은 또 다른 사건이 되어 그를 예술가로 재탄생시켰습니다. 마침내 가브리엘은 자신의 고향 마을로 돌아왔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는 더 이상 그곳에서 두려움과 고립에 사로잡힌 가브리엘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이야기를 통해 사람들에게 사건의 중요성과 그것이 가져올 수 있는 혁신의 힘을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이야기를 들은 마을 사람들은 바디우가 말한 사건의 개념을 가브리엘의 경험 속에서 체득하게 되었고 그들 또한 각자의 사건을 찾기 위해 새로운 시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날 이후 마을은 더 이상 변화가 두려운 곳이 아니라 가능성의 장소로 거듭났습니다. 가브리엘은 자신의 경험을 통해 그 마을에 변화를 불러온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가브리엘의 삶 속에서 사건이 가져온 혁신적 변화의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언제 어떤 사건이 우리 삶에 찾아올지 모르지만 그 사건에 대한 충실함이 우리의 궤적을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하나의 재미있는 사례가 아닐 수 없습니다. 네 번째 이야기, 길버트 하먼의 설명적 추론을 바탕으로 한 흥미진진한 이야기를 소개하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아침에 일어난 작은 사건이 어떻게 생각지도 못한 결말로 이어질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어느 평범한 월요일 아침 한 중소도시의 소방관인 제이크는 여느 때처럼 일찍 일어났다. 그는 커피를 내리며 창밖을 바라봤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잔디가 젖어 있었다. 추운 가을이라 지난 며칠간 비 소식은 전혀 없었기에 이 모습은 꽤나 의아했다. 제이크는 여러 가능성을 떠올려봤다. 혹시 밤새 몰래 비가 왔을까? 하지만 밤새도록 푹 잠들었던 그는 빗소리를 듣지 못했음에 더욱 혼란스러웠다. 또 다른 가능성으로는 이웃집 정원이 무인 스프링클러로 인해 오작동을 일으킨 것일 수도 있었다. 그러나 그의 심기를 가장 불편하게 한 가능성은 동네 아이들이 새벽에 장난으로 물을 뿌리고 다녔을지 모른다는 것이었다. 일단 가장 합리적인 설명, 비가 내렸다는 가설을 채택하기로 한 제이크는 이 일을 크게 신경 쓰지 않기로 했다. 그러나 그의 마음속에는 다른 설명들을 완전히 무시할 수 없는 의구심이 남아있었다.
직장에 도착한 제이크는 마을 소방서에 근무하는 동료들에게 이 이야기를 전했다. 잠깐의 빈둥거림 속에서 동료들은 각자의 추론을 덧붙이기 시작했다. 아마 신문 배달원이 물을 엎지른 것이 아니냐는 농담 섞인 의견부터 UFO가 착륙했다 떠나면서 내린 수분이 아니냐는 기상천외한 이야기까지 나왔다. 결국 그들은 범인을 찾아라 라는 말을 외치며 하루를 시작했다. 하지만 사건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 그날 오후 제이크는 도시 근처 등산로에서 발견된 작은 캠프파이어의 흔적을 조사하러 갔다. 그곳에서 그는 지쳐 보이는 한 남자를 만났다. 그는 바로 최근 실종 신고가 접수되어 지역 경찰이 찾고 있던 인물이었다. 몸을 따뜻하게 하고 식량을 구하러 동네에 내려왔다는 남자는 자신이 얼마 전 산속에서 길을 잃어 혼란스러운 시간을 보냈다고 설명했다. 이야기의 흐름 속에서 그 남자는 잔디가 젖게 된 이유를 알려주었다. 그의 물병이 달아나던 중 실수로 엎질러졌던 것이다. 비합리적인 UFO 착륙설이나 신문 배달원 엉뚱한 사고가 아닌 가장 단순한 인간적인 실수가 일을 복잡하게 만들었던 셈이다. 제이크는 집으로 돌아와 혼자 피식 웃었다. 설명적 추론을 통해 가장 직접적인 가능성, 즉 비가 내린 것으로 간주했던 그는 단순한 오해에 빠졌던 것이었다. 그는 이번 일을 통해 일상의 추론이 때론 우리의 예상을 뛰어넘어 진짜 이유를 마주하게 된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아침의 작은 의문이 그날의 모험으로 이어졌고 제이크는 이런 예기치 않은 상황 속에서 설명적 추론이 실제 삶의 사건을 어떻게 풀어가는지를 다시금 배우게 되었다. 그날 이후 그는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두고 여러 접근 방식을 통해 사건을 조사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교훈을 얻었다. 그리고 이 사연은 그와 그의 동료들 사이에서 제이크의 물병 설화로 익살스럽게 회자되며 직장 내에서 가장 재밌는 이야기 중 하나가 되었다.